네, 이번에 S노트에서 새로워진 기능이 바로 S펜 기능인데요. 화면에 손을 대고도 이렇게 S펜을 움직이면 펜이 작동이 되는 기능입니다. 이게 전자기 유동 형식으로 이렇게 됐고요. 그다음에 S펜에서 가장 이번에 특징적으로 기능이 추가된 게 바로 포토 노트라는 기능인데요. 이 포토 노트를 문서나 사물 같은 것을 이렇게 찍으면 기울기 아무렇게나 찍어도 이렇게 문서화시켜서 일반 문서 편집하는 것처럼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이 됩니다. 이렇게 문서가 이미지화 돼서요. 편집용으로 전환하기를 누르면 여기에 글씨를 새롭게 쓸 수도 있고 줄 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편집 기능으로 들어가면 이 부분을 좀 더 글씨를 키우고 싶다 하면 글씨를 또 바꿀 수도 있는 이렇게 기능이 있어요. 15, 16으로 바꾸면 글씨가 또 16으로 이렇게 커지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앞으로 글씨를 또 옮길 수도 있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새롭게 포토 노트라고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이 바로 Smart Select라는 기능인데요. 다중 스크랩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어 커넥트 기능에 들어가서 Smart Select라는 기능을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캡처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창에, 여러 개 창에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다른 곳에서도 캡처를 하고 싶으면 간단하게 화살 버튼 눌러서 또 이 부분만 캡처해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중으로 스크랩한 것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미지가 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한 번에 스크랩한 것들을 다 한 번에 전송할 수 있는 기능도 생겼어요. 메시지나 이메일로도 한 번에 전송이 가능한 그런 기능입니다. 네, Easy Select 기능이 있는데 바로 드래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키보드의 컨트롤 키 같은 건데요. 이렇게 스마트 S펜을 눌러주시고 하시면 여기 화면에 붙으면 이렇게 화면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살표 버튼이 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그 부분만 선택이 가능하고요. 또 이 부분 말고 다른 부분도 드래그 하고 싶다 하면 이 부분까지 하시면 이렇게 원하는 부분이 선택적으로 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추가된 기능이 카메라 기능인데요. 카메라에 손떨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아무리 이렇게 흔들리는 상황에도 OSI 센서가 작동해서 흔들림 없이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셀프 촬영에서 모드에서 와이드 셀프 촬영이라는 기능이 추가됐어요. 많은 사람들이랑 함께 사진을 찍을 때나 그리고 좋은 풍경에서 사진을 찍고 싶을 때 최대 120도까지 화면이 각도가 화각이 이루어져서 촬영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셀프 기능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셀프 촬영을 할 때 이걸 버튼을 누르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힘들어서 후면 카메라에 심박 센서 기능이 추가됐어요. 이렇게 이걸 누르면, 눌렀다 떼면 다시 사진이 찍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370만 화소로 여태 스마트폰에서 가장 좋은 화질을 지금 자랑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30개 거기에 내가 20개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아, 이해되세요?